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대박 소식 들고 왔습니다. 혹시 디자인 업계 종사자시거나 스타트업에서 일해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그 피그마. 바로 내일 7월 31일 목요일 밤 10시 30분에 드디어 미국 증시에 상장됩니다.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화제일까요? 일단 몸값부터 보시죠. 무려 26조 원. 26조 원이에요. 올해 미국에서 가장 큰 IPO 중 하나라고 하는데 과연 이 회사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 건지 아니면 버블인 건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피그마가 정확히 뭘 하는 회사인지부터 시작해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까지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내일 상장하는 피그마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미리 눌러주시면 더욱 힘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착한 호랑이입니다. 오늘은 그래픽 디자인 시장의 혁신 피그마 IPO 소식입니다. 7월 31일 뉴욕 증시 상장, 기업 가치 26조 원의 게임 체인저인 피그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피그마는 어떤 회사인가? 2013년 샌프란시스코에서 딜런 필드와 에번 월리스가 창업하였습니다. 협업 문서가 구글 도큐먼트에서 가능했다면 디자인 툴에 대한 협업 중심으로 혁신적으로 접근하였습니다. 웹 브라우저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협업이 가능하고 현존 어도비의 강력한 경쟁자로 시장 게임 체인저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CEO인 딜런 필드는 브라운대 중퇴하고 20대 초반에 협업형 디자인 도구를 창업하였습니다. 공동 창업자 에번 월리스는 강력한 엔지니어링 리더십으로 기술적 토대를 구축하였고 웹 기반 협업 디자인 생태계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피그마 상장이 얼마나 큰 이벤트인지 숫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공모가부터 보시죠. 처음에는 주당 25에서 28달러로 책정했었는데 워낙 관심이 뜨거우니까 30에서 32달러로 올렸어요. 만약 32달러로 책정된다면 기업 가치가 무려 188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6조 원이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 올해 미국에서 상장하는 기업들 중에서 손꼽힐 정도로 큰 규모예요. ticker는 FIG이고요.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JP모건 같은 월스트리트 대형 투자은행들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이 있어요. 이번에 나오는 주식의 약 3분의 2가 구주 매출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기존 투자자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주식을 파는 거라는 뜻이죠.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초기 투자자들이 투자금을 회수하려는 물량이 많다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상장 직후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거든요. 현재 40배 초과 청약되었다고 하는데 정말 뜨거운 관심이죠. 하지만 과연 이 열기가 상장 후에도 지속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서클이나 비트마인처럼 초반에 급상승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IPO valuation이 188억 달러 한화 26조 원으로 코어위브에는 살짝 미치지 못하지만 엄청난 가치입니다. 2022년 어도비가 200억 달러의 인수 시도하였으나 독과점 문제로 무산되어 위약금을 피그마에게 주기도 하였죠. 그래픽 디자인 시장에서 협업 기반 솔루션으로 매우 빠르게 성장 중인 회사입니다. 그럼 피그마가 정확히 어떤 제품들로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피그마의 핵심은 바로 협업입니다. 단순히 디자인 툴이 아니라 팀 전체가 함께 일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든 거예요. 주요 제품들을 보면 먼저 피그마 디자인이 있어요. 이게 피그마의 메인 제품으로 웹사이트나 앱 디자인을 만들고 프로토타입까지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v Mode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정말 혁신적이에요. 디자이너가 만든 디자인을 개발자가 쉽게 코드로 바꿀 수 있게 해주거든요. 예전에는 디자이너가 만든 걸 개발자가 보고 "아, 이거 어떻게 만들지?" 하면서 고민했는데 이제는 피그마가 알아서 코드까지 생성해줘요. 피그잼은 온라인 화이트보드라고 보시면 돼요. 회의하거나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 할 때 쓰는 거죠. 코로나 때문에 원격 근무가 많아지면서 이런 도구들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피그마 슬라이드는 프레젠테이션 툴이에요. 파워포인트 경쟁자라고 보면 되는데 여러 명이 동시에 편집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이외에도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는 피그마 사이트, AI 기반 도구인 피그마 메이크 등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어요. 특히 AI 쪽에 많이 투자하고 있는데 이미 디자인 작업의 상당 부분을 AI가 자동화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이 더욱 발전할 것 같아요. 피그마는 AI로 무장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피그마 메이크, 피그마 드로우, 피그마 버즈 등 AI 기반 도구로 디자인 생산의 혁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 개발, 마케팅을 연결하는 통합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AI 기반 워크플로우로 반복 작업 자동화 및 창의적 과정을 강화하고 다양한 AI 제품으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피그마의 고객들은 어떨까요? 숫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 세계 150여 개국에서 피그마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사용자의 85%가 미국 밖에 있다는 거예요. 글로벌 기업이라는 뜻이죠. 더 놀라운 건 포춘 500대 기업의 95%가 피그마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거의 모든 대기업이 피그마를 쓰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정도면 사실상 업계 표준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리고 연간 10만 달러 이상 내는 대형 고객이 1000곳이 넘어요. 1억 원 이상씩 내는 고객이 1000곳이라는 거죠. 이런 고객들의 유지율이 96%에 달한다고 하니 한번 쓰기 시작하면 계속 쓴다는 뜻이에요. 매출 성장도 정말 놀랍습니다. 작년에 7억 4,900만 달러 매출을 기록했는데 전년 대비 48% 성장이에요. 올해 1분기만 봐도 2억 2,800만 달러로 46% 증가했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수익성이에요.
순이익이 4,400만 달러로 무려 3배나 늘었거든요. 그리고 총 이익률이 91%예요. 이 정도면 정말 효율적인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볼 수 있죠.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보통 이익률이 높긴 하지만 91%는 정말 대단한 수준입니다. 총 이익률 91% 후덜덜합니다. 업계 톱 수준입니다. 고객 순유지율 132%, 고객 총 유지율 96%로 한번 피그마에 발을 들이면 나가기가 어려울 정도로 강력한 매력을 가진 프로그램입니다. 피그마가 정말 흥미로운 건 단순히 디자인 툴만 만드는 게 아니라 미래 기술에 대한 투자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올해 3월에 비트코인 ETF에 7천만 달러를 투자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3천만 달러를 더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일반적인 기업들과는 정말 다른 모습이죠. 테슬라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회사들처럼 암호화폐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AI 투자도 정말 공격적으로 하고 있어요. 피그마 메이크 같은 AI 기반 도구들을 계속 출시하고 있고 디자인 과정 자체를 AI로 자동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조금 아이러니한 게 AI가 발전할수록 디자이너들의 일자리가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피그마는 오히려 AI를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디자이너들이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하겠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혁신적인 사고방식이 피그마를 단순한 디자인 툴 회사가 아닌 미래 기술 기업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피그마에 투자해야 할까요? 일단 긍정적인 면부터 보면 피그마는 정말 탄탄한 기업이에요. 흑자 전환도 했고 매출과 순이익 모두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고객 유지율도 높고 시장 지배력도 확실하고요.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죠. 피그마의 경우 어떤 리스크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경쟁이에요. 어도비는 여전히 강력한 경쟁자고 캔바 같은 새로운 플랫폼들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피그마가 계속 혁신을 해야 시장 점유율을 유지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역설적으로 AI예요. 피그마가 AI에 투자하고 있다고 했는데 AI가 너무 발전하면 디자이너 자체가 필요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피그마의 고객층이 줄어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글로벌 리스크예요. 사용자의 85%가 미국 외 지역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환율 변동이나 각국의 경제 상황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valuation이에요. 이미 시장의 기대가 많이 반영된 높은 가격으로 상장하는 거라서 만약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면 주가가 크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AI 시대의 디자인 업계는 기회와 위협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AI 도입으로 디자인 프로세스 자동화 가속화되고 있어서 디자이너 역할 변화와 수요 감소의 가능성이 있는 구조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기술 혁신에 적응하는 지속적인 제품 개선이 필수적 요소이며 AI가 디자인을 대체하는 것이 아닌 보완하는 방향으로 발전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무작정 묻지마 투자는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가격이 너무 비싸면 수익을 내기 어렵거든요. 예를 들어서 비슷한 업종인 아틀라시안이라는 회사와 비교해보면 아틀라시안의 PSR 주가 매출 비율이 13배 정도인데 피그마는 24배예요. 거의 2배 정도 비싸다는 뜻이죠. 그리고 내일 상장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한국 시간으로 밤 10시 30분에 거래가 시작되지만 DMM이라는 시스템 때문에 바로 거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 동시호가와 비슷한데 짧게는 수분에서 길게는 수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인기가 많은 종목일수록 시초가 결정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거든요. 실제 매수는 31일 밤 10시 30분이 지나 DMM을 맞춰서 호가창이 움직이면 매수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서클이나 비트마인 같은 IPO들이 첫날 엄청나게 올랐다가 나중에 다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첫날의 변동성을 노리고 시장가로 무작정 들어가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정말로 피그마에 장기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상장 직후의 변동성이 줄어든 후에 소액으로 분할 매수하는 걸 추천해요. 한 번에 몰빵하지 마시고 주가 움직임을 보면서 천천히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업의 적정가치의 주가는 25에서 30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모가 상향 조정과 40배 초과 청약 등을 고려할 때 상장 첫날 천하제일 단타대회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링 위에서 타이슨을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타이슨을 이길 수 있다면 굳이 말리고 싶지는 않지만 너무 고점에 사시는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되시면 상장 직후 변동성이 어느 정도 해소된 후에 소량씩 분할 매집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미들이 살 때 기관들은 팔고 나옵니다. 왜 개미들이 항상 물리는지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폭탄 돌리기의 마지막 개미가 되면 다시 일어서기가 힘들고 강제로 장기 투자자가 될 수 있어서 기회비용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단타에 너무 집중하시기보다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량주 장기 분할 매수를 항상 추천드립니다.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단타의 습관이 들면 주식 투자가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먹어본 자가 또 먹는다고 몇 번의 단타 성공이 자기 자신을 주식 천재로 착각하게 만들고 단 한 번의 실수로 전 재산을 모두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기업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업의 가치와 주가의 괴리가 있다면 신중히 판단하셔야 합니다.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